안녕하세요, 디야TV 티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펀맨 최강의 남자 다시 한번 가져왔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일반에서 백신맨을 뽑았죠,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백신맨이 나와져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덱 구성할 때 백신맨을 뽑고 동제까지 뽑아왔기 때문에 무조건 디아님은 연소deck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라고 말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이벤트 보시면요, 소환 특권에서 이십 회를 뽑게 되면은 지저, 백신, 탱크 이 세 캐릭 중에 하나를 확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제가 원래 백신맨을 뽑기 전까지는 탱크톱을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백신맨이 떡하고 나오면서 무조건 지저왕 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이제 횟수는요 열일곱 번까지 왔기 때문에 오늘 삼십 개 뽑기 다이아로 바꿔가지고 확정 짓고 덱 구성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가봅시다. 그 안에 좋은 게 나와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그렇게 안 된다면은 그냥 무조건 확정으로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선은 스물두 개를 바꿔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사천팔백사십 다이아. 자, 확인. 좋았다. 이제 확정으로 에스에스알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떤 에스알이 나오고 또 다른 스스알이 나올지를 기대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가자! 자, 여기서 뭐 하나 주겠죠, 여러분들. 중복이 되든 중복이 되지 않든 간에 무조건 스스알 하나만 떠줬으면은 thank you하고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에스알. 자, 과연 흥 먹잇감이 왔다. 뭔데? 아, 그래요? 있는 거. 자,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나는 도감을 채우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삼십 회를 뽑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가도록 하죠. 자, 두 번 남았다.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스스알이 코앞에 있죠. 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만 줘라. 없는 에스알 나와라, 차라리. 스스알 안 바란다. 없는 거라도. 그래, 그래, 그래. 나는 정의의 편에 서 있어. 이건 뭐죠? 오! 아마이! 아, 아마이다. 아, 여러분들 진짜 기다렸거든. 와, 아마이가 여기서 나오다니 덱 구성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봅시다, 봅시다. 좋았다. 어, 개꿀이다, 개꿀이다. 마지막 한 번입니다. 스스알 갑시다. 여기서 중복으로 하나만 더 나와도 진짜 괜찮은 건데. 자, 세 번째 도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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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연 색은? 그래요. 자, 없는 거 나와라. 왜 일을 해야 하지? 아, 그래요. 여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벤트 가서 여러분들 소환 특권. 자, 터치해서 수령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보유 중 지저왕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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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고 확인. 좋았다. 여러분들, 이 지저왕이 상대해주마. 나이스. 이제 덱 구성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야, 자, 이렇게 에이치피도 활성화되고 데쿠성화의 개꿀이죠, 여러분들. 자, 이제 도감 가가지고 뽑았던 거 다이아 백 다이아 받아주고, 제가 아마이 마스크를 왜 기다렸냐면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괴인 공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두 턴간 부상을 입힌다. 이 부분이요, 수왕하고 너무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잡고 가려고 하는데 연소덱으로 확정하다 보니까 이제서 이거 나와주네. 아, 그래서 잡고 갈 수 있는 부분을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들어가서 진영 들어가면요, 우선적으로 지저왕 이쪽으로 넣어주고, 자, 그리고 후부키 대신에 백신맨 넣어주고, 자, 그리고 아마이 마스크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수왕하고 너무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소닉 대신에 얘를 넣어야 될지 소닉을 넣어야 될지 이게 진짜 고민이다. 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동제는 무조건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고, 야, 이게 캐릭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또 덱에 관련된 구성이 또 헷갈리네요. 소닉은 솔직히 뭐 붕괴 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붕괴 관련된 부분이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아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수왕 쪽하고 조금이나마 연계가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연소 쪽으로 가기 때문에 또 아마이 마스크 대신에 또 제노스를 넣는 게 또 난 건가? 여러분들? 어느 게 난 거예요? 와, 진짜 머리 아프다. 현재 이렇게 다섯 개까지는 잡고 갈 거고, 제노스 대신에 아마이를 넣을지 아마이 대신에 소닉을 넣을지 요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자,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동제를 무조건 일 번으로 넣어라. 그리고 이 번으로는 지저왕, 삼 번으로는 백신맨, 이런 식으로 잡고 가야지. 여기 패시브 중에 여러분들 동제가 행동한 후에 같은 가로열 동료는 폭주 상태로 일 턴간 진입한다 라고 나와져 있거든요. 요걸 위해서라도 장비카드에서 무조건 속도 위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공격이나 모노 이것보다. 제가 처음에 승려로 해가지고 속도를 높였었는데 이건 맞지 않습니다, 디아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짬뽕덱을 가시더라도 무조건 옵션에서 속도를 넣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은 후케가와한테 넣었던 부분 다 우선 빼볼게요. 해제해주고 해제, 해제, 해제. 자, 동제 관련된 부분도 우선 다 해제해줍시다. 자, 선별 조건에서 속도 해주고, 자, 여기서 우선 빠른 거 요거 바지 하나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넥타이 하나 넣어주고, 맞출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얼핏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되는 건가? 어, 승려 세트 되는 거 아니야? 승려 세트가 지금 어떻게 보면 다 되죠? 오, 개꿀인데? 잠깐만. 속도도 다 붙고 또 십 퍼센트까지 붙고, 이건 무조건 일 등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주고 바지 눌러주고 승려 나막신 신겨주고 승려 손목 보호대. 야, 이렇게 하면 속도도 다 붙고 걷다가 옵션에 관련된 카드덱에 관련된 속도도 붙죠. 야, 이거 개꿀이다. 요거 하면은 동제가 무조건 일 등이죠. 자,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지저왕이 좀 가져야 되는데, 자, 여기서 봅시다. 무도바지 넣어주고, 자, 속도 넣어주고 전투상의 넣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신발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백신맨도 또 넣어주겠죠, 여러분들. 자, 모자 넣어주고, 자, 신발 요거 넣어주고, 요렇게 되면은 과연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진영. 자, 우선은 당연히 동재가 일 번, 지저왕 이 번, 백신맨 삼 번. 됐다. 이거다, 이거다. 순서 이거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가야 되지. 좋아, 좋아. 일, 이, 삼 번. 자, 요 정도면은 대충 덱 구성 된 것 같은데, 요 순서대로 앞쪽에 놔줘야지만은 지저왕하고 백신맨이 최소한 한 명이라도 끝내줄 것 같은데, 자, 어떤 느낌일까? 우선은 요런 느낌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지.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왕하고 황금볼은 잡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소닉은 그래도 열심히 키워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도 현재 투력에 관련된 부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소닉을 잡고 가야 될지 이게 진짜 고민이네. 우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이 마스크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이를 이렇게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앞에서 동재하고 지저하고 백신맨 등등이 에너지 게이지를 다 써버리면은 아마이 마스크에 관련된 또 필살기를 못 쓰기 때문에 수왕이 또 효과를 못 발휘하기도 하고, 야, 이거 진짜 고민이다. 수왕을 보자니 아마이 마스크고, 현재 당장 쓰기 위해서는 그래도 소닉만큼 아마이가 효과를 못 낼 것 같아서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구독자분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요쪽으로 한번 올인해가지고 연소deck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이 덱이라는 거는 앞으로 계속 변경이 되기 때문에 현재 제 덱에서는 쓸 수 있는 게 요게 한계점이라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소닉 대신 아마이 마스크를 넣을지 요 부분 댓글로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지저왕과 백신맨한테 다이아를 좀 투자를 해가지고 성장시키는 영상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고요. 자, 우선은 현재 제가 쓰던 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백신맨, 지저왕 성장시켜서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바이염.